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크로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일단 크로노스 계속해서 머리 들고 있죠. 근데 이걸로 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예고편이고 진짜는 이제 곧 더욱더 크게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힘 좋은 내용들, 우리가 보면 좋을 만한 디테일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일월 이십일이고 그 전에 기대감으로 인한 변동성은 무조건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 단타의 기회가 오니까 하다못해 뭐라도 잡아야 된다. 근데 말로 끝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렸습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 이십오년 일월 삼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 십 분에요. 비트코인 골드 만 이천칠백 원에 만 사천육백 원까지 십오 퍼센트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상장 폐지 종목 아니었냐? 제가 말씀드렸죠. 얘는 한국에서 설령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해외에서는 되게 유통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요. 추가적으로 이 종목은 비트코인에서 애초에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좋다면 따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최근 비트코인 쪽에서 보여지게 된 부분은 무엇이다? 시장 전체 반등과 함께 채굴 난이도, 해시 레이트 계속 상승. 여러분, 채굴자들이 지금 당장 돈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투자를 늘린다라는 걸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들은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서 지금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가고 있는데, 우리 입장에선 아, 이게 기회다, 참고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비슷한 뉴스가 나오면 항상 이때마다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곤 해왔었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련되어 있는 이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전통의 금융기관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에도 이트레이드 미국 기업과 손을 잡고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 내놓는다라는 발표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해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며 차트를 딱 봐야 되는데, 때마침 비트코인 골드에서 보여지게 된 부분은 뭐였다? 어, 조정이 나오는 건 조정이 나오는 건데 누군가가 꾸준하게 매집을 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다. 좀 뭔가 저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관련 뉴스가 나오는 시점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요. 약간의 시간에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만 사천육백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현재 얼마까지 가고 있다? 이만 이천 원. 그러면 만 사천육백 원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먹은 것이고, 상장 폐지빔에서 이왕이면 대박 내겠다, 조금 더 끌고 가시는 분들은 와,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거의 지금 처음에 우리가 봤을 때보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상황이다. 요렇게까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가 십오 퍼센트고 보너스가 달달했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비트코인 골드를 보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이 종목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끝으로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일월 이십일 전까지는 뭐다? 단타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될 것이다. 저는 호재 있는 종목들 단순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정까지 괜찮은 종목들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이거든요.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 마지막에 해주셔야 될 건 뭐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크로노스가 어떤 종목인가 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크립토닷컴이라고 해서 미국에서도 손꼽히는 거래소에서 직접 운영하는 레이어 원 생태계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크립토닷컴의 움직임에 크로노스가 영향을 받게 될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이 크립토닷컴에서 어떤 소식이 발표가 되었다? 미국 사용자에게 주식 이티에프 거래 지원하겠다. 그렇다는 얘기는 무엇이다? 아, 외연을 확장했구나. 그러면 당연히 이미 고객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만큼 거래량 자체가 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것 역시 발전을 하는 신호탄이기 때문에 크로노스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가 나왔네 라는 걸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특히나 암호화폐 쪽에서 지금 미국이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은 아, 이거 하나만 잘 잡는 것만으로도 크립토닷컴 굳이 해외로 진출을 안 할 수 있을 정도로 수익은 차오르겠다, 이렇게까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일정이 뭔가라는 걸 좀 생각을 하면은 펜실베니아, 오하이오, 워싱턴, 애리조나에서 일단 서비스를 시작한다라고 하는데 미국 전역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하잖아요. 요거 만약에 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지금까지 올라간 건 예고편에 반응할 정도였네. 본편 오겠구나. 그러면 또 한번 터지는 모습 보여지게 되는 거고, 그리고 시장 자체가 긍정적이라면 이 종목이 올라가는 건 더욱더 커지는 모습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현재 보여지는 것보다 비트코인 반등은 물론이거니와 미국을 대표하는 뭐 수이 같은 종목은 역대 신고가 또 한번 작게나마 갱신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그러면 다음 거 나올 때마다 얘는 더 가면까지 줄어들진 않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차트적으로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디테일이 뭐가 있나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자, 여기서 계속 나오는 모습이죠. 볼린저 하단 찍고 중앙선 돌파하면 상단까지 상단까지 가는 모습 많이 보여주곤 해왔다. 해서 여기 이십일선이 되게 중요한 자리로서 큰 역할을 해왔었는데 지금 때마침 여기 핵심 저항 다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이 위에서 버티게 된다면 일단 순식간에 볼린저 상단까지 가는 모습 보여지게 될 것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 여기가 일 차 목표, 단기 저항으로서 눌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지만 돌파한다면 아, 치고 올라갈 수 있겠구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구나. 이거 보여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만 하더라도 박스권 상단까지 갈 수 있다. 삼백 원까지 갈 수 있다. 현재 위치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기본으로 노려볼 수 있다. 저는 안 할 이유는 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순하게 요 정도 퍼센테이지만 먹으러 짧게 들어가더라도 나름 매력적으로 현재 구간 공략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이상으로 지금이 기회다라고 하면서 달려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 야, 이거 업비트에서도 막 비트코인 전고점 돌파하고 그런 모습 보여주면 이거 충분히 가능한데? 그러면 이 본편보다 보너스가 어떻게 보면 수익률이 더 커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잘 한번 확인을 하시면서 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 대응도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그렇게까지 어려운 매매 방식도 아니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급하지만 않으면 이거 성공하는 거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자, 근데 직접 팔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까지 크게 어? 혼란스러울 건 또 없거든요. 근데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한다? 후회가 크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아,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게 된 것도 인연인데 좀 웃으면서 잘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신년 초에 좋은 결과 된다? 연말까지 이 행운이 계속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크로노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것들에 대한 총정리. 어떠한 순서로 봐야 되고 지금 나와 있는 건 뭐며 어떠한 디테일이 나왔을 때 이걸 차트에 대입한다라고 했을 때 어찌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쪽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끌고 가야 될지 요것도 이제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 골라내는 방식까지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공배 개념으로라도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대로 한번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이 모든 자료가 마음에 든다는 건 그만큼 퀄리티가 괜찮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혼란스럽긴 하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도 많이 보여지게 되고, 그렇지만 트럼프의 일정이 계속되는 한 기회는 이어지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최근 어떠한 공략을 들어갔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 분에 리플 삼천 원에 삼천사백오십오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리플이었냐? 지금 트럼프의 백악관 입성은 이십일일 한국 시간 새벽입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블록체인 관련한 규제 완화를 외쳤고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에스이씨 위원장 겐슬러를 사임시켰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친암호화폐 위원장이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이네. 그렇다면은 트럼프 일정과 맞춰서 이 사람도 위원장에 올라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 리플 지금 여기랑 소송 중이었는데 요거 금방 해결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게 시장에서 가장 컸던 뉴스잖아요, 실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기회는 줄 때 잡아야 된다. 그 어느 것보다 확실한 내용이다 보니까 굳이 다른 걸 할 필요가 없다 보니 아, 이건 일월 되면은 얘는 무조건 가겠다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결국 쭉쭉 올라가면서 목표했던 삼천사백오십오 원 돌파했고 현재는 가격적으로 삼천육백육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를 못 먹으면 이상한 것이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이만큼 가능했었네. 플러스 알파 보너스 달달했겠네. 요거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요즘 고생 조금 하셨다라고 하더라도 이거 같이 하는 걸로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느 정도 커지는, 체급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걸로 끝으로 봐야 될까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 트럼프 이슈는 이제 시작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에서 돈이 좀 빠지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이더리움을 필두로 하는 알트코인으로는 이티에프나 여러 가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순환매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 테마로 엮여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많은 종목이 올라갔던 것처럼 순차적으로 머리가 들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단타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확실하게 뉴스 있는 것들 위주로 정리를 끝내놨습니다. 이제 일정 맞춰서 진입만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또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것이기에 마지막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